여러분, 옛날 여러분이 학교 다닐 때 그 초등학교 이름이 소학교였던 분이 있을 거예요. 혹시 여기 계십니까? 내가 소학교 때 다녔다. 예, 송권사님 소학교 때예요? 아니죠. 그 다음에 국민학교 때 내가 학교를 다녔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국민학교. 예. 그리고 지금은요, 국민학교라고 안 합니다. 지금 뭐라고 그래요? 초등학교라고 해요. 초등학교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국민학교 다닐 때 가을 추석을 맞이하면 항상 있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운동회예요. 가을 운동회. 가을 운동회가 열리면 각자가 달리기를 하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면서 거기에서 노트를 상으로도 받고 합니다. 그런데요, 학급별로 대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줄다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줄다리기 해보셨어요? 예. 줄다리기를 하면 선생님과 모든 학생들이 머리를 맞대고 작전을 짭니다. 등치 큰 애가 앞에 있을 것이냐, 맨 뒤에 줄을 붙잡을 것이냐, 누가 깃발을 들고 흔들 것이냐, 또 누가 그 구령을 붙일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작전을 짜서 줄다리기에 나갑니다. 그래서 줄다리기에 작전이 잘 들어맞으면 깃발을 들고 흔드는 사람들이 영차 하면서 소리를 내면 그 소리를 따라서 힘을 줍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줄다리기 할 때 등치 큰 사람들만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작전을 잘 짜서 모든 학급 전원이 일사불란하게 그 구령 소리에 맞춰서 힘을 줘야 할 때 주고 힘을 빼야 할 때 빼는 팀이 이기게 됩니다. 아무리 힘을 열심히 주고 잡아당겨도 줄이 당겨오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힘이 다 빠져서 나중에 질질 끌려가서 지게 됩니다. 이렇게 줄다리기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도 전략이 필요하고 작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어떨까요? 모두가 다 있는 힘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잠도 자지 아니하고 밤낮으로 기도만 하고 말씀만 보고 앉아 있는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생활이 꼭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으면 일을 한 것을 거둬들일 때도 있습니다. 또 거둬들인 것을 가지고 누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주님 앞에 갈 때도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본문 19절에 보니까 주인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돌아왔다라고 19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하고 결산할세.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인생이요, 나에게 주어진 인생이긴 하지만 반드시 무슨 날이 오느냐? 결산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대신에 주인은 오랜 후에 돌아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만큼 많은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주어진 기간 안에 우리가 어떤 일을 했는지 주인이 결산할 때가 있다라고 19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인은 종들을 불러놓고 결산을 합니다. 20절로 21절에 보니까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주인께서 5달란트를 내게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내가 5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그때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그러면서 이어서 또 말씀하십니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인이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인생 가운데 마지막 결산하는 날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산을 봤을 때 이렇게 5달란트를 받은 자와 2달란트를 받은 자처럼 주인이 봤을 때 이득을 남기고 이익을 남겼을 때 주인은 착하고 신실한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게 더 큰 것을 맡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 각자에게 각자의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그 달란트가 크고 작은 것을 주님은 말씀하지 않고 있어요. 5달란트 받은 자에게 네가 더 크고 충성된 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2달란트 받은 자에게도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 신실한 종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분야에서 자신의 달란트를 잘 사용해서 그것으로 열심히 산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주님은 절대로 그들을 무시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무시하지만 않는 것이 아니라 착하고 신실한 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더 큰 일을 내게 맡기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주인의 즐거움에 기쁨에 함께 참여해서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능력에 따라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말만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같이 말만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요, 어떻게 한국말 외에는 다른 걸 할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어요. 근데도 감사하게 또 이렇게 한국말로 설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열심히 섬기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남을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남을 잘 섬겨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남 앞에 서서 나를 따르라 하고 follow me 하면서 앞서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주님께서는 네 것이 크고 네 것이 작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아시고 주셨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그 종에 대한 것을 아시고 어떤 종에게는 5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2달란트, 어떤 종에게는 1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주님이 맡기셨기 때문에 주님은 그것을 가지고 네 것이 더 크다, 내 것이 더 작다라고 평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그 달란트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보았듯이 주님께서는 엄청난 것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이 우주상에요, 인류가 60억이 넘습니다. 그 가운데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어느 한 사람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저는요, 우리 김진아 권사님 댁에 가보면 제인과 엘리자베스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누가 제인인지 누가 엘리자베스인지 트윈스다 보니까 도저히 구분이 안 가요. 근데요, 엄마, 아빠, 가족은 압니다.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쌍둥이라 할지라도 5분 차이로 난 쌍둥이라도 다른데 하나님께서는 60억 모든 인류에게 각자 다른 능력을 따라서 그들에게 달란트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 마태복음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사회에 나가보면 마태복음 법칙이 있는데 그 마태복음 법칙이 뭐냐면 바로 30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30절에 보면 여러분 뭐라고 돼 있죠? 30절이 아니고 29절이네요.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있는 것마저 빼앗긴다. 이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25장 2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사회에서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마태복음 법칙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들이 한 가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 마태복음 법칙은 물질에 대한 법칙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법칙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더 가질 것이고 믿음이 없는 자는 밖에 나가 이를 갈고 슬퍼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믿음이 있는 자는 더 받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충성한 자에게 주신 상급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상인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모든 인생을 시들하게 살아갑니다. 옛날에는요, 60 회갑만 돼도 오래 살았다고 해서 회갑잔치를 풍성하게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70이 돼도 아이 뭐 저렇게 젊은 사람이 무슨 70잔치를 해. 80이나 되면 하지 뭐. 근데요, 전 세계에서 수명이 가장 길은 나라 가운데 하나가 우리 한국인들입니다. 일본인들과 한국인들이 수명이 가장 길어요. 한국 사람들은요, 여자분들은 평균 90을 산다고 하고요, 남자들은 80을 산대요. 여자분들이 10년을 더 삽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여자가 나이가 많고 남자가 나이가 적은 상태로 결혼해야 같이 오래 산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여자 나이는 젊은데 남자는 80대에서 죽고 여자 혼자 살 확률이 그만큼 는답니다. 그래서 요즘은 옛날에는 남자가 나이가 많고 여자가 나이가 적었는데 요즘은 그게 역전돼서 여자가 나이가 많고 남자가 나이가 적은 그런 연하 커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수명학적으로 보면 맞는 것일 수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근데요, 나이 80이 되면 뭐합니까? 90을 살면 뭐합니까? 아니, 60을 살면 또 뭐합니까? 할 일 없고. 그래서 매일매일 시간만 죽이고 살고 있다고 한다면 오래 사는 게 복일까요? 오래 사는 것이 복인 사람은 누구냐면 할 일이 남아있는 사람들이에요. 24시간, 그 시간이 너무나 짧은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오래 사는 것은 복입니다. 왜? 그 할 일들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주님께서 오래 후에 오셨다고 합니다. 왜 오래 후에 오셨을까요? 열심히 살라는 거예요. 열심히 남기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뭐 먹고 살지? 오늘은 무슨 일을 해야 할까? 예. 아우, 왜 이렇게 하루가 안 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낮에 빈둥빈둥하다니 보니까 낮잠 자고 나니까 밤에 자야 할 때는 잠이 안 와요. 밤새 뒤척입니다. 그리고 낮에 이것들은 낮에 활동해야 할 시간에는 꾸벅꾸벅 졸립니다. 닭병 걸린 사람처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우리의 수명을 늘려주신 게 아니에요. 왜 우리의 수명을 늘려주셨습니까? 주님께서 19절에 보니까 오랜 후에 오셨다고 말합니다. 결산할 시기를 늦춰준 거예요. 왜? 더 열심히 살라고, 더 많이 남기라고. 그런데 사실 참 하나님은 불공평한 것 같아요. 열심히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일찍 불러가시고 그냥 오늘 가고 하나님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요? 도대체 뭐를 하고 살아야 되는지, 이런 사람들의 시간은 왜 이렇게 오래 길게 남겨두는지 잘 모르겠어요. 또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복이지 벽에 똥칠하면서 오래 사는 게 복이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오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에게 일할 수 있는 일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십시오. 일이 있으면 열심히 살게 되어 있어요. 일이 없으면 하루하루가 지겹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적당하게 놀면서 그냥 하루하루 오늘은 뭐를 먹어야 좋을까? 오늘은 어디를 가야 좋을까? 시간을 죽이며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해서 얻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짧고 굵게 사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가서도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 하나님은 짧은 시간에 내가 이만큼 남기고 열심히 살다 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긴 시간을 줬는데 긴 시간 동안 허송세월하다가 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건강과 긴 시간, 이것이 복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요, 여기 달란트를 받았지만 사용하지 않고 땅에 묻어두었던 그 종의 그 달란트를, 그래, 그것이라도 너 먹고 떨어져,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그것마저 빼앗으시고 5달란트 주었던 자에게 그것마저 주시고, 그리고 밖에 쫓겨나서 어두운 데서 이를 갈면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이를 가는 이유가 뭘까요? 쥐라서 이빨이 잘 자라서 이를 가를까요? 그가 이를 가는 이유는 그는 완벽주의자였기 때문에 혹시나 실수할까봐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하더라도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은 냉소적인 사람이어서 자기들이 하지 않으면서 남들이 하는 것을 비판하고 앉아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비판하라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판단하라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살기도 너무나 아까운 인생들 아닙니까? 사랑하며 살기도 아까운 인생을 남을 헛들고 비판하면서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열매를 맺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다가 이 사람이 보니까 5달란트를 받은 사람, 2달란트를 받은 사람, 이 사람들이 상급을 많이 받았는데 자기가 보니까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이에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이 상을 받은 것을 보니까 얼마나 이가 갈리겠습니까? 나보다 하찮은 존재가 저렇게 상급을 받아. 그런데 나는 뭐야? 그리고 상 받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는 바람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땅속에 묻어두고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은 상을 하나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저주의 자리로 쫓겨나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했던 고민과 염려를 그곳에 가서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미 믿은 사람도 충성하지 못한다고 해서 지옥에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불충성했다고 해서 지옥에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 비판만 하고 냉소적인 사람은 진정으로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을 때에는 이 세상 어떤 부귀와 영화에 비교되지 않는 어마어마한 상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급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 저도 많이 배우지 못하고 지식도 없고 돈도 없는데 저는 한 달란트가 아니라 달란트를 아예 받지도 못한 것 같은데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게 있어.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것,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이 앞에 서서 한국말로 설교할 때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미국 사람들을 만나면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영어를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저는 대학까지 다니면서 영어 교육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교인들 가운데 대학까지 다니면서 영어 교육 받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을 텐데도 불구하고 저보다 영어를 훨씬 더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 사람들한테 전도할 때는 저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남편 만나면 저는 꺼다른 보름장처럼 가만히 있고 여러분들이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은 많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안 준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는 여러분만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의 관계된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달란트는 우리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배우지 못했어도 돈이 없어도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달란트를 다 받았습니다. 단지 문제는 뭐냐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기 일을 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못된 신보가 있기 때문에 상급을 받지 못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내 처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해야 합니다. 지금 내 처지가 이 모양 이 꼴이다 자조하지 마시고, 그럴 때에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을까? 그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왜 내가 이렇게 되었을까? 주님 앞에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광야에서 배운 믿음의 노하우를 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이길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이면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뜨거운 신앙을 가질 때 분명히 주님 앞에 우리가 갔을 때 주님께서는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러면서 칭찬과 함께 큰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